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뉴비 계정, 뉴비가 모를 만한 것들 다시 한 번 더 체크 32일째 계정입니다. 32일차에 저는 펫이 하나 완성이 됐어요. 5성 펫이 하나 완성이 돼가지고 이제 굴리고 있습니다. 호감도는 좀 매일매일 사실 돌봐주기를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 스티그마를 꼬박꼬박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매일같이 저는 못해가지고, 이것도 원래라면은 제대로 했다면은 호감도가 꽉 차가지고 펫이 아예 완성이 됐겠죠. 하지만 며칠 더 해야 된다는 거. 호감도까지 꽉 채워야 펫이 완성이다. 그리고 이제 강화석은 꾸준히 바꿔두시고 계시죠. 강화석, 안 그래도 부족한데 꾸준히 바꿔두시고, 그 다음 이제 모를 만한 게 여기 제작 재료를 보면은 쓸데없는 것들, 여기 하위 재료들이 여러 개 있거든요. 이런 거를 하루에 5번씩 꼬박꼬박, 저도 매일같이는 안 해가지고, 그리고 보통 이제 기사단전에서, 아니 기사단에서 테라리아 강석을 교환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위 재료 중에 자기 기사단이 뭐 이걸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걸 한다든지 그런 것만 제외시켜 놓고 나머지는 전부 이 상위 재료로 전부 바꿔 먹어야 된다. 이런 거를 다 바꿔 먹자. 그래서 이걸 다 없앨 때까지 꾸준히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의 재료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없애자. 그리고 혹시나 오토마톤을 이제 단계가 낮은 걸로, 나는 뉴비니까 단계 높이면 못 깰 거라 생각하시고 쫄지 마시고, 엄청 쉽거든요, 컨텐츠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퍼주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5단계 쭉쭉 올려가지고 5단계 빨리 미시는 걸 추천드리고, 업적에 보면은 단검식화라고 있거든요. 단검식화 저희가 이제 이거 원정대 손컨을 하게 되면은 이걸 먹기가 엄청 쉬워요. 뭐 저는 딱히 손컨은 아직 안 해가지고 몇 개 남아있긴 한데, 이거 지식의 가루를 초반에 얻어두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시련의 전당은 이제 개편이 돼가지고 아마 아직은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아직 돌아온 적이 없어가지고 이 업적은 할 수가 없고, 미군 같은 경우도 이걸 딱딱 맞춰가지고 이제 강화석 얻어먹는 것도 상당히 좋겠죠. 단검식화 업적 하나씩 깨시고, 그 다음 토벌 같은 경우도 이제 모라고라가 모자라다 치면은 이런 걸 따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arena 이제 챔피언 5에서 주차를 하실 텐데, arena에서 이제 무난한 승률을 기록하려면 보시면은 8신기, 대충 8신기는 좀 오버하고 6신기 반드시 이제 갖춰야 될 캐릭, 혈검카린, 그 다음 한낮의 유영플랑 반드시 키우시고, 그 다음 아미키 키우시고, 5지역까지 쭉 그 에피소드 5를 다 밀어야 돼요. 그 다음 모르트, 그 다음 제뉴아. 제뉴아가 없으신 분은 스토리 소환해서 뽑을 수 있거든요. 그냥 뽑으세요. 뉴비 거의 필수입니다. 필수. 말도 안 되게 좋아요. 그 뉴비한테. 안 되는 걸 이길 수 있게 해줘요. 그러니까 힘든 걸. 그 다음 집빌, 이런 식으로 8마리로 기사단전이든 arena든 거의 다 밀어지더라고요. 그 무난한 승률로. 그 다음 이제 키울 만한 것들. 달토끼 도미니엘 엄청나게 좋아요. 그 다음 이제 해제, 디리벳 같은 게 아직 없을 확률이 높잖아요. 디리벳이 없으시다면 웬만하면 디리벳을 받으세요. 디버프 케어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합니다. 그 다음 미지의 가능성 아카테스를 사용하면은 이런 이제 하르세티 덱에 나름 할만해요. 상당히 할만하니까 미지의 아카테스 있으시면 반드시 키우시고, 그 다음 중레이 로엔나 있으면 키우시고, 중레이 있으면 육성 육각 다 해주시면서 키우시고, 그 다음 엘레나 있으면 키우시고, 힐러 계열은 싸움에 도움될 만한 게 그런 것들이 있고, 그 외에는 딱히 폴리티스가 이게 현 상황에서는 저는 쓸 일이 없어가지고, 폴리티스가 원래 티어가 높은 캐릭이긴 한데 그다지 잘 모르겠고, 아딘 퀘스트 해가지고 하나 만들어 두시고, 아딘도 엄청 유용해요 초반에는. 그 다음 릴리아스 뭐 다 키우셨을 테고, 도적 라인은 별거 없고, 모르트 키우면 되고, 쌈질 얘기하고는 PVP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필리스 키워놓으면 좋기는 한데 아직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실 테니까, 이거는 기사단전용이라 가지고 이거는 좀 후일 대비라서 이거는 아직까지는 안 키워도 되고, 웬만하면 딜베 받는 게 편해요. 그 선택권에서. PVP는 뭐 이 정도. 하루에 한 번은 꼭 미궁 들어와서
원래 좋은 건 비싸게 파는 거 아니냐고?
후치 다 털어먹고, 강화석이랑 성약 갈피, 그 다음 촉매제는 돈 여유 있으면, 그러고 바로 나가기, 전투 포기.
원래 좋은 건 비싼 거야.
그리고 지금 시점부터는 무조건 이제 사악한 곤충 부족을 모으는 형태로 이걸 모아서 그 템을, 고급템을 이제 받아내는 악몽 모드를 도전을 해야겠죠. 계속 이거 모아가지고 이 템을 먹는다 생각하고 그 하위 컨텐츠는 안 해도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지금 막 먹을 만한 것도 없고 굳이 깬다고 해서 이득 볼 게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뭐 이제 그 당금 시카 업적 깨는 거는 괜찮은데 그거 외에 막 이런 걸 민다고 굳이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닉시드 이런 거, 말리코스 이런 거 전혀 할 필요가 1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SSS 작업, 이런 SSS 작업을 꾸준히 해주셔야지 이제 또 성약의 갈피가 수급이 되거든요. 이런 걸 쭉 만들다, 계속 만들면은 성약의 갈피를 막 20개씩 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애들은 이제 다 만든 애들은 바로바로 체크해가지고 버려버리고 그 전송시켜버리고, 아니 얘들을 전송시키라는 게 아니라 그 이제 더 이상 더 나오면은 이제 그런 애들을 모아둘 필요가 없으니까 전송시키라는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등급으로 봐야겠네. 키우라고 추천드린 캐릭터를 제외하고 진짜 나는 이 캐릭터가 너무 이뻐서 반드시 키우고 싶다, 이런 경우는 말리진 않겠지만 제가 지금 추천드린 캐릭터들 외에 키우면은 재화 낭비가 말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쭉 추천드려왔던, 이때까지 추천드렸던 캐릭터들만 웬만하면 쭉 키우시고, 나머지 특히나 세크레트 이런 거 결국에는 안 쓰거든요. 키우신 분들이 제법 되실 텐데 결국에는 나중 되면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세크레트 이런 거 비추. 유나 이런 것도 뭐 쓰려면 쓸 수 있는데 뭐 나쁘다고 할 수도 없는데 쓰려면 쓸 수 있어요. 그런데 필요할 때 그냥 그 성장의 가오를 이런 캐릭터는 항상 활용을 해가지고 필요할 땐 성장의 가오를 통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지, 웬만해서는 추천 캐릭 말고는 키우지 마세요. 그리고 약간 주의, 이거 마지막으로 쭉 보자. 퓨리우스 같은 것도 사실 6성까지 올릴 필요가 1도 없어요. 5성만으로도 엄청 잘 돌아가거든요. 재화가 이제 남아 돌 때나 6성 한번 생각해 볼 만하고, 이세리아도 마찬가지. 이세리아도 굳이 육성을 할 필요가 없어요. 급한 캐릭이 아니라 어차피 얘 딜 도움 거의 안 돼가지고 5성만으로도 컨텐츠가 잘 돌아갑니다. 하지만 스킬은 찍어야 돼요. 스킬은 턴 감소 이런 거는 해주는 걸 추천드리고, 방어력 감소 이런 거는. 그 다음 디에리아도 결국은 초반에 말고는, 그리고 쓰더라도 골렘에서 막 방어력 관통 쓰긴 하는데 60렙이 굳이 필요 없죠. 전도자 카마인로즈 이런 캐릭은 원정대에서 이제 고득점을 해야 되니까 웬만하면 육성을 찍어주는 걸 추천드리고, 폴리티스는 자기가 필요할 때 이런 싸움질 캐릭터들은 자기가 필요할 때 찍으시고, 마스코트 헤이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지옥미궁 그 순환의 아즈마 칼리스에서 효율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육성 찍어두면 편하겠죠. 계속 써야 되니까. ROL도 마찬가지 키워야 되고, 나머지는 키워야 될 것들이 전혀 모르겠습니다. 시더는 키울만해요. 시더는 키울만하고, 아밍은 뉴비가 키우기에는 별론 것 같고, 이제 속덱을 하고 싶으시다면 실크, 슈리, 베로니카, 수린, 수린은 아니고 수린은 제외하고, 베로니카 이 깔창 형들 사성 쭉 키우는 걸 키워도 됩니다. 이런 애들은. 천젤도 나중에 쌈박질이나 특수 기믹 PBE에서 가끔씩 쓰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키워도 상관없고, 나머지 캐릭터들은 웬만해선 절대 손도 대지 마세요. 전직 캐릭터들도 특히나 마찬가지. 전직 캐릭터들 웬만하면 재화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 헬가는 키워야 돼요. 헬가는 키우면 원정대에서 좋기는 한데 굳이 이제 또 막 브리그 타마로 되니까 우선순위가 엄청나게 낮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로리나도 다른 걸로 다 대체가 요새 돼가지고 우선순위가 엄청나게 낮다. 나중에 막 토벌 원펀치, 카이데스 원펀치를 노릴 때는 한 번씩 키우지. 근데 이런 거 한번 쓰려면은 재단에서 이런 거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저는 키울 생각이 아예 없고, 굳이 원펀치 칠 이유도 모르겠고, 요새는 특히나 빠른 토벌 되잖아요.
빠른 전투가 돼버리니까 굳이 키울 이유가 1도 없다. 나머지 캐릭터들은 키울 만한 게 1도 없다. 그 다음에 월강 캐릭터들은 이제 뭐 대충 워낙 많은 영상들이 있고 많이 보셨을 테니까 다 구분하시겠지만, 월강 캐릭터들 혹시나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정리할 겸 불러드리면, 화장 체르미아 뭐 이런 것들 월강 캐릭은 먹으면 기분은 좋겠지만 승률, 픽률 엄청나게 낮습니다. 심판 자키세 이런 거는 이제 템이 좀 어느 정도 갖춰줬을 때 캐리를 해줄 수 있어요. 승률, 픽률 속덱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어린 여왕 샬롯이 개구려요. 지배자 릴리아스 한물 같습니다. 특히나 뉴비 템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쓰기 어려워요. 라라우 개 좋아요. 무조건 키우고, 벨리안 키워야 되고, 야타 키워야 되고, 셰나 있으면 키우고, 창리나부 그냥 슈퍼 1tier. 지금 그냥 1, 2순위를 다툽니다. 해랑디 그냥 바로 버리세요. 그냥 웬만하면 버리세요. 이게 좀 PBE 있을 거면 말리진 않는데 그냥 버리세요. 안 키워도 돼요. 현 상황에선. PBE 있을 거면 키우시고. 자, 뒤틀린 망령칼 버리세요. 버리세요. 승률, 픽률이 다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최대한 그 효율이 없는 캐릭터들을 안 쓰는 게 승률에 가장 도움이 돼요. 이것저것 다 키워봤자 결국은 승률을 깎아먹는 주 원인들입니다. 이거 좋지 않나요? 쓸 수 있지 않나요? 다 쓸 수 있어요. 모든 캐릭터를 다 쓸 수 있기는 해. 하지만 여러 사람들이 그 승률, 픽률 이런 걸로 다 지표가 나와 있거든요. 굳이 그 지표가 엄청나게 낮은 애들은, 이런 애들은 추천을 할 수가 없어요. 키워놓으면 안 좋은 캐릭이 어디 있을까요? 이 게임에선 모든 상성들이 다 있거든요. 상성들이 다 있는데 그런 상성에 딱딱딱 맞춰서 그 모든 템을 다 끼워놓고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이런 그러니까 이제 티어에서 밀리는 애들은 템을 우리가 좋게 입혀놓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안 키우는 게 맞습니다. 현재 메타 캐릭에 좋은 템을 몰아줘서 힘싸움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영알셀린 키우지 마시고. 별의 신탁 엘레나는 좀 특수해요. 그러니까 적군만 반격을 못하게 하는 형태의 필요할 때 arena 같은 경우 쓸 때도 있어가지고 막 육성, 육각, 풀스자기 이런 건 할 필요는 없는데 5성 정도로, 그러니까 토템 정도로는 키울만 해요.
키울 필요 없고, 사령관 파벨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특수한 경우로 막 모험 이제 스피디하게 밀 때, 아니면 arena 이제 쫄작 칠 때, arena에서 쫄작이라기보다는 arena에서 빠르게 빠르게 적을 죽이고 싶을 때 속덱으로, 그럴 때 뭐 쓸만은 한데 막 실레나에서 못 쓴다 생각하시면 되고, 백은 칼라라 아라민타 이거 개 좋아요. 속덱 쓰실 거면 승률 픽률 엄청나게 좋아요. 설기자 라이카 키우면 안 되고, 설국이 토템용이라도 아니 그냥 키워야 돼요. 지금 얘는 그냥 숲 비비안 있으면 무조건 키우시고, 루나 있으면 무조건 키우고, 현발 키우지 말고, 메이드 클로에가 이제 승률 픽률 아니 승률이 진짜 좋은데 픽률은 좀 쓰기가 힘들어요. 전반적으로 효과 저항을 아군 전체적으로 맞춰 그런 픽이라고 좀 컨셉 덱이기 때문에, 컨셉 덱인데 승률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루엘은 이제 막 조건 같은 건 없지만 쓰기 편하다. 아군을 튼튼하게 보호해준다. 아니 유지력을 엄청나게 올려준다. 그래서 루엘 근데 당장 키우라고는 말을 하기 힘든 게 뉴비 입장에서 다들 물러나기 때문에 루엘 하나 투입된다고 막 유지력이 많이 높아지고 이런 게 없을 거예요 아마. 보석바는 현재 메타에서 완전 가버렸고, 용왕샤룬 키워도 좋고, 도구슈는 지금 현 메타에서는 맛이 갔는데 워낙 유니크한 스킬 세트이라 가지고 당장은 못 써요. 당장은 못 쓴다기보다는 안 좋아요. 그런데 언제든 출동시킬 수 있다. 드리벳이 지금 그냥 현 메타 그 강추입니다. 뉴비 없으면 그냥 받는 거 추천드리고, 무투가케는 반격 캐릭인데 잘 모르겠어요. 그냥 추천하지 않습니다. 스트라제스는 템 좀 모이면 토벌 원펀치 같은 거 칠 수 있고, 어둠의 코르보스 이런 건 키우지 마시고, 1월 고편 벨로나는 픽률, 승률 다 좋던데 저는 좀 쓰기 어렵더라고요. 어쨌든 지표는 엄청나게 좋아요. 조율자 카이릭도 지표 좋고, 해제 혹시나 이제 막 그 자기가 디버프 좀 케어를 조금 더 잘하고 싶다면 디리벳이 있는 경우에 조율자 카이릭도 갖춰두면은 편해요. 키워도 좋아요. 화랍이 좀 메타에서 한물 같고, 나세실 지금 완전 같고, 심피네 같은 경우는 이제 창리나보가 있는 경우에 미친 시너지를 발휘해가지고 다 씹어먹을 수 있는데 창리나보가 없으면은 사실 쓰기가 좀 힘들어요. 승률 자체는 엄청나게 좋아요. 픽률도 엄청나게 높고 지표는 최상급인데 쓰기가 조금 까탈스럽다. 조합을 좀 짜야 된다. 그래도 좋은 캐릭이니까 키우는 거 추천드리고, 키우지 말고 웬만하면 장비 종차립 키울 필요 없고, 집행자 빌트레드, 집행관 빌트레드 그냥 개 좋아요. 바폴리 있으면 반드시 키우시고, 키우지 말고 잿빛숲의 이세리아는 반드시 있으면 먹었으면 키우세요. 얘가 부활불가 패시브가 있어가지고 엄청 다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속덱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토템의 효과만으로도 요새 메타케인, 루엘 하드 카운터 칠 수 있고, 적케이 하드 카운터 칠 수 있고, 집빌 부활 못하게 하고, 그냥 토템만으로도 장난 아니에요. 해플랑 키우지 마시고, 이건 골라보니까 없고, 영표는 좋은 캐릭입니다. 이거 키워가지고 연습하시다 보면 감을 잡기 좋으니까 좋아요. 치오 좋고 키워도 되고, 로인나 좋고, 최강 모델 루르카가 다시 요새 떠올랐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막 PBE도 사실 나쁘지가 않아요. PBE도 상당히 단일 딜러로서 상당히 괜찮은 편이긴 하고, 이건 뭐 키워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턴을 먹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 눈치 진짜 많이 보고 꺼내야 돼요. 기본 체급이 너무 낮아가지고 선턴 먹기가 어렵기 때문에 엄청난 경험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얘를 뽑는 각을 보는 데 있어서 아르세티 말할 것도 없고, 저월의 귀족 헤이스트는 아직도 현역이고 엄청나게 위협적이고 픽률 승률 장난 아닙니다. 중레인은 뭐 다들 이제 아시죠? 슈퍼 그냥 말도 안 돼요. 캐릭 자체가 스킬 세트이 말도 안 돼요. 나머지는 이제 사성 애들. 사성 중에도 이제 키울 만한 것들은 아까 뭐 쭉 불러드렸죠. 사성은. 아밍은 괜찮긴 해요. 그 다음 이제 자기가 속덱을 꿈꾼다면 실크, 슈리, 달토끼 키우고, 미지의 가능성 아카테스 키우고, 혈건칼은 필수고, 죄젤은 나중에 어쨌든 좀 짬이 찼을 때, 애청년이 됐을 때, 그럴 때 쓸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버리지 마시고 각이 나옵니다. 카밀라 강추해요. 되게 좋아요. ROL 써야 되고 아딘 써야 되고 도리스 괜찮긴 한데 뭐 우선순위가 높진 않고, 로리나도 우선순위가 높진 않고, 필리스도 우선순위가 높진 않고, 아이노스 이거 굳이 키울 필요 없고, 저는 썩은 물이니까 키우긴 했는데 굳이 우선순위가 높진 않아요. 스다는 순환의 악몽에서 쓰죠. 우선순위 높진 않고. 이 정도로 쭉 불러드렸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모르는 애매한 거 헷갈리는 거 질문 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